국제유가가 마이너스를 기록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국제유가 수요 급감, 원유 저장 공간 부족, 선물 만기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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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국제유가가 사상 처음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한 이슈를 가져왔는데요. 4월 20일 기준으로 뉴욕 거래소에서 5월 인도분 WTI 가격이 마이너스 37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국제유가 가격이 왜 마이너스를 기록했을까요? 이유는 바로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국제유가 수요 급감, 원유 저장 공간 부족, 선물 만기일. 즉 코로나19로 원유의 큰손인 항공사의 수요가 급감해 이미 시추한 기름을 저장고에 넣어서 보관을 해왔는데 이제는 보관할 창고조차 부족해질 만큼 수요는 없고 공급은 너무 과잉이 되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마침 4월 21일이 5월물 원유 선물 만기일이에요. 투자자들이 더 손실을 보기 전에 너도 나도 매도를 한 거죠. 매도세가 비이성적으로 쏟아지니까 국제유가는 마이너스를 기록한 겁니다. 첫 번째랑 두 번째 이유는 이해가 되시죠? 수요와 공급의 원리에 의해서 공급이 더 많으니까 국제유가가 떨어진 거죠. 그런데 도대체 왜 원유 선물 만기일이 국제유가에 영향을 미친 걸까요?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선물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선물이란 프레젠토? 프레젠토 아닙니다. 주식시장에는 현물과 선물이 있는데요. 현물은 쉽게 말해서 주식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주식이 여기에 해당이 돼요. 반대로 선물이란 현물에서 파생된 상품으로 예를 들어 삼성전자 주식이 오를지 내릴지에 베팅하는 상품을 말해요. 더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사과 농사를 하는 농부고 제 친구는 사과 도매업을 하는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제가 사과 농사로 사과를 수확하면 도매상인 친구가 그 사과를 사가는 방식으로 거래를 하겠죠. 그런데 어느 날 사과 농사가 너무 잘 돼서 기존 수요보다 넘치게 되면 당연히 수요보다 공급이 많으니까 사과 가격은 하락하겠죠. 하지만 반대로 사과 농사가 너무 안 되는데 기존 수요는 그대로라면 당연히 공급보다 수요가 많으니까 사과 가격은 상승하겠죠. 이렇듯 사과 가격이 수시로 변동하면 사과 농사를 짓는 저나 사과 도매업을 하는 친구나 사고 팔 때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둘의 수요를 모두 충족시키기 위해 등장한 게 선물 거래예요. 자, 그러면 선물 거래를 어떻게 하냐? 저랑 친구는 5월에 수확할 사과 가격을 4월에 미리 정해놓고 5월이 됐을 때 미리 정해놓은 가격으로 사고 팔기로 약속하는 게 선물 거래예요. 이렇게 하면 사과 농사를 짓는 저도 사과 가격에 전전긍긍하며 농사를 짓지 않을 수 있고 제 친구도 사과를 안정적인 가격에 공급을 받아서 서로 윈윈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식시장에서 선물이란 먼저 선 물건 물, 가상으로 물건을 먼저 거래한다는 거예요. 언제?
미래의 일정 시점에. 그래서 영어로는 퓨처라고 해요. 즉 선물이란 미리 정한 가격으로 미래의 일정 시점에 상품을 사고 파는 거래 방식을 말합니다. 만약에 저랑 친구가 5월 사과 가격은 한 개에 1,000원으로 하자, 이렇게 선물 거래를 체결했으면 5월에 사과 농사가 풍년이든 흉년이든 무조건 사과 한 개에 1,000원으로 거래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미리 정한 가격이 1,000원에 해당하는 거고 미래의 일정 시점이 5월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렇듯 선물 거래는 미래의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 맞춰야 해서 만기가 있는데요. 이를 선물 만기일이라고 합니다. 원유 선물 상품의 경우에는 1월물, 2월물, 3월물 등 한 달 기준으로 매달 만기가 있어요. 그래서 국제유가가 5월에 오를 것 같으면 국제유가와 관련된 원유 선물 상품을 4월에 미리 사서 다음 달에 오른 가격으로 팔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번에 이슈화된 5월 인도분 WTI 선물 상품을 쉽게 말하자면 WTI 가격이 5월에 오를지 내릴지 예측해서 4월에 미리 거래를 하고 그 선물 만기일에 결과를 제대로 맞췄냐 못 맞췄냐에 따라 투자 성패를 가르는 거죠. 따라서 원유 선물 상품 5월물을 판다는 것은 국제유가가 하락한다는 것에 베팅하는 겁니다. 그리고 5월의 가격을 미리 정하는 거니까 만기일은 4월 21일인 거죠. 즉 이번에 국제유가가 마이너스를 기록한 이유는 원유 선물 5월물의 상품 만기일이 하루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원유 공급이 너무 많다는 정보가 악재로 작용해서 너도 나도 매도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 매도세가 엄청났던 거죠. 그리고 투자자가 실제로 기름을 사고 팔 수 없으니 이 기름값에 연동되는 파생 상품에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런 거래를 왜 할까요? 원래 선물 거래 의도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요자와 공급자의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데 지금은 머니게임으로 변질됐죠. 지금은 가격 변동성의 베팅에 큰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는 선물을 큰손들의 도박판이라고도 하는데요. 거래 계좌에 적어도 1,500만 원을 입금해두고 최소한 이 수준으로 늘 잔고를 유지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향후 국제유가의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다행히 5월 1일부터는 오펙에서 원유 감산이 시작되는데요. 하지만 또 감산량이 시덥지 않고 미국의 코로나19 상태가 진정되지 않으면 6월물 만기일을 앞두고 다시 오늘과 같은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잘 이해되셨나요? 참고로 선물 거래는 굉장히 위험성이 큰 투자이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분들께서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안녕히 가세요.